안녕하세요, 코코아.
코코맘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개구리 모자를 얻어볼 건데요. 어떻게 얻죠?
개구리 모자를 얻으려면 상가에 가야 돼요.
네. 무슨 상가죠?
개구리가 있는 상가?
아, 맞다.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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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들이 많은 곳.
여기, 여기 꽃 파는데. 네.
꽃가게네.
여기 와서 개구리한테 말을 걸어주세요.
네.
빨리빨리! <laughs> 빨리빨리.
어?
시월. 잘 됐다. 이제 이걸 찾아야 돼요. 이 뭐냐, 이 수정 같은 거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일단 여기 하나 있네요. 이거 하나 먹고.
거기 있어?
아, 피자 가게 한번 가볼게요. 어, 여기 하나 있다. 이것도 그거예요.
이게 랜덤이라 뭐 백 퍼센트 같지가 않아요.
저희랑 똑같지가 않아요.
여기도 있어, 여기.
또 몇 개는 같을 수도 있으니까.
어.
어디? 어디, 어디?
맨 끝에.
아, 거기 알겠어. 가. 엄마, 여기 있다.
어디? 어, 나 그거 먹었는데?
여기. 아, 뭐야.
난 너 먹은 줄 알았지.
<laughs> 나 여기 한 번도 안 왔어.
이게
여기 상가 주변에 있거든요. 어, 여기 있다. 이 옆에 있네. 다섯 개 남았대요. 여기도 하나 있네요. 지금 여섯 개 모았고요. 여기 일곱 개, 여덟 개.
진짜?
여기 가게는 없었던 것 같아.
여기 날개 먹었지?
어?
날개.
어, 나 거기 어딘지 몰라.
아하. 아까 그 꽃가게 미션 받은데 바로 옆이야.
응. 갈, 이따 갈게.
음.
어, 와버렸네. 여기 있다. 지금 하나만 더 먹으면 되거든요.
언제 그렇게 다 먹은 거야?
마지막. 하나가 어딨지? 이런 데 있을 수도 있어. 그렇게 막 꽁꽁 숨겨놓진 않았어.
응. 드러내놓고 있지.
음. 아, 여기 있으려나? 왜 여긴 없는 거야?
나도 아홉 개다. 나도 한 개만 찾으면 돼.
엄마도?
응.
어디 있는 거지? 어, 찾았다.
어디?
여기 아까 없었는데 왜 또 생겼냐? 저는 다 모았고요. 엄마도 여기 와봐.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있다.
어, 있지. 아까 없었지.
열 개. 응. 몰라, 여기 안 본 것 같아.
얼른 가자. 다시 개구리 하우스로 와주세요. 다음에 뭐야, 이런 게 있었어?
응? 응.
응? 아, 이거 아니잖아. <laughs>
<laughs>
이 친구에게 그걸 줘가지고 얘가 개구리가 사람이 됐어요. 네, 귀여운 친구거든요. 이렇게 이제 선물을 받았습니다.
받는다, 받는다.
한번 까볼게요. 음, 음. 이런 개구리 모자를 줍니다.
개구리 모자.
한번 착용해볼게요. 개구리 모자 이렇게 생겼네요. 저번에 저희가 목걸이 찾았었는데요. 이 옷에는 목걸이가 잘 안 보여요.
응, 이 옷은 목걸이가 안 보여요.
코코맘이 착용한 게 이쁘네. 나는 좀 머리가 튀어나왔어.
어, 모자 찢어짐. <laughs> 개구리 귀인 줄.
아니.
<laughs> 어? 우리 이거 다 찾은 거구나.
응, 어디가.
네. <laughs> 다 찾았습니다.
저희, 저희가 이렇게 개구리 모자를 찾아봤는데요. 네. 오 분 만에 찾아버렸네요.
네.
영상은 오 분이 아니겠지만.
여러분들도
<laughs> 뭐.
어, 영상은 오 분보다 짧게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오 분 만에 찾았고요. 여러분들도 저희 영상을 보시고 신속히 찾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 개구리 모자를 쓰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딸랑딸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
그럼 안녕.
뒤돌았어.
<laughs>
<laughs>